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나이 들수록 음식 관리가 참 중요하다 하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사실 60대가 넘어가면 운동도 중요하지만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곧 건강 수명으로 이어지거든요. 오늘은 특별히 노년기에 꼭 챙겨 드셔야 할 음식과 절대 주의해야 할 음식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깻잎과 가지 두 가지 채소를 중심으로 풀어갈 거예요. 그냥 반찬으로 곁들이는 채소가 아니라 정말 보약 같은 효능을 가진 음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반대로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아, 앞으로 이렇게 먹어야 하는구나 하고 분명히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1. 깻잎 향긋한 반찬에서 천연 항암제까지. 먼저 깻잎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삼겹살 먹을 때 꼭 싸서 먹는 채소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맞습니다. 바로 깻잎이죠. 향긋하고 약간 쌉싸름한 맛 때문에 입맛도 살려주는데요. 그런데 깻잎이 단순히 향만 좋은 게 아니라 몸을 지켜주는 천연 항암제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깻잎 속에는 피톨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있는 암세포만 골라서 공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깻잎이야말로 자연이 준 항암제다라는 말도 나옵니다. 평소에 고기 드실 때 깻잎을 곁들여 드시면 고기 구울 때 생기는 발암물질을 깻잎이 잡아주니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깻잎에는 로즈마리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바로 뇌 건강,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60대 이후에 제일 두려운 병 중 하나가 치매잖아요. 로즈마리산은 뇌신경세포를 튼튼하게 하고 기억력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깻잎을 하루에 5장 정도 꾸준히 드시면 치매 예방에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2. 깻잎의 놀라운 뼈 건강 효과. 또 한 가지, 깻잎에는 칼슘이 우유보다 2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깻잎 100g에 들어있는 칼슘이 무려 240mg이에요. 우유보다 2배, 시금치보다 7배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이 걱정되시잖아요. 이럴 때 우유만 찾을 게 아니라 깻잎을 반찬으로 꾸준히 드시면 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3. 하지만 깻잎도 잘못 먹으면 독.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몸에 좋다고 무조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깻잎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깻잎 장아찌. 입맛 없을 때 밥도둑이지만 문제는 나트륨이 너무 많습니다. 깻잎 장아찌 100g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1800mg이에요. 세계보건기구가 하루 권장량을 2000mg으로 정했는데 장아찌 조금만 먹어도 거의 다 채워버리는 거죠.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오르고 결국 심장과 혈관에 큰 부담이 됩니다.
또 하나 주의하셔야 할 게 잔류 농약입니다. 깻잎은 농약이 자주 적발되는 채소 중 하나예요. 그냥 흐르는 물에 살짝 헹궈서는 농약이 잘 안 없어집니다. 그래서 깻잎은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30초 정도 비벼 씻어야 합니다. 뒷면끼리 살살 비벼서 씻으면 농약이 훨씬 잘 제거돼요. 마지막으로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깻잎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깻잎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신장이 약하면 이 칼륨을 몸에서 배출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혈액 속에 칼륨이 쌓여서 근육이 약해지고 심하면 부정맥이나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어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깻잎을 피하거나 꼭 의사와 상의 후 드셔야 합니다. 4. 깻잎과 최고의 궁합 음식. 그럼 깻잎은 어떤 음식과 먹으면 보약이 될까요? 첫째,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를 구울 때 생기는 발암물질을 깻잎 속 베타카로틴이 잡아주니까 정말 좋은 조합이에요. 둘째, 두부입니다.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한데 소화도 잘 돼서 노년기에 참 좋은 음식이죠. 여기에 깻잎을 곁들이면 항산화 효과까지 더해져서 암 예방, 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깻잎 두부 무침이나 깻잎 두부 조림, 간단하게 해드셔도 좋아요. 셋째, 가지입니다. 가지는 장운동에 좋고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여기에 깻잎까지 곁들이면 부족한 비타민을 채워주고 면역력까지 끌어올려줍니다. 깻잎가지 볶음, 깻잎가지 무침 이런 메뉴도 정말 좋습니다. 5. 가지 노년 건강의 또 다른 보약. 이제 가지 이야기를 해볼까요? 가지는 사실 젊은 사람들은 잘 안 챙겨 먹는 채소인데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음식입니다. 왜냐면 가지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체내 노폐물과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해지는 60대 이후에는 가지가 큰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작은 감기에도 잘 걸리고 암세포도 더 쉽게 자리 잡게 되는데요. 가지를 꾸준히 먹으면 면역세포가 튼튼해져서 이런 질환들을 막아줍니다. 6. 가지의 놀라운 효능. 가지가 좋은 이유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변비와 대장암 예방. 가지 속 불용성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변비를 없애주고 대장암도 예방합니다. 둘째, 당뇨 관리. 가지는 수분이 많고 칼로리가 낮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에게 추천되는 식품이에요. 셋째, 심혈관 건강. 가지의 안토시아닌과 클로로겐산은 혈관 속 노폐물을 청소해주고 동맥경화를 막아줍니다. 7. 하지만 가지도 주의하세요. 가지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가지 튀김. 가지가 스펀지처럼 기름을 쫙 흡수하기 때문에 튀겨 먹으면 건강에 오히려 해로워요. 게다가 시중 기름, 특히 콩기름이나 카놀라유, 포도씨유 같은 건 오메가6가 많아서 혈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둘째, 너무 많이 먹는 것. 가지에 식이섬유가 많다 보니 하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개 정도 드시는 게 적당합니다. 8. 가지와 최고의 궁합 음식. 그럼 가지는 뭐랑 먹으면 좋을까요? 첫째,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 건강에 좋고 비타민 E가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가지볶음에 들기름 한 숟가락만 넣어도 장 청소가 되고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단, 꼭 냉압착 방식 들기름을 고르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둘째, 마늘입니다. 마늘은 중금속 해독 효과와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잖아요. 가지와 마늘을 같이 볶아 드시면 정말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 혈관 건강, 항암 효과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9. 노년 음식 관리 꿀팁. 이제 깻잎과 가지 이야기로 돌아와서 전체적인 꿀팁을 드리자면요. 깻잎은 하루 5장 정도 꾸준히 드세요. 가지는 하루에 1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조리법은 튀기지 말고 볶거나 무쳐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두부, 돼지고기, 마늘, 들기름 같은 궁합 좋은 음식과 같이 드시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10. 마무리. 자, 오늘은 노년 음식 관리라는 주제로 깻잎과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정리하자면 깻잎은 뼈와 치매 예방, 항암 효과에 좋고 가지는 면역력과 장 건강, 당뇨 관리에 좋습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 조리법과 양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나이 들수록 약보다 음식이 보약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깻잎과 가지 한번 꼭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